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여정, 교리 교육 가르침의 여정은 덕과 악습에 대한 것인데, 특별히 오늘은 식탐이라는 악습에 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대해 복음서에서는 뭐라고 하는 걸까요? 예수님을 보겠습니다. 예수님의 첫 기적은 인간의 기쁨의 호의를 느끼시는 모습입니다. 곧 가나안의 그 혼인 잔치가 잘 성황리에 맞춰지기를 바라시는 그런 분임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매우 많은 양의 아주 맛 좋은 포도주를 선사해 주십니다. 예수님은 즉 예수님의 모든 사명은 예언자 세례자 요한과 매우 다르게 나타납니다. 세례자 요한은 광야에서 얻을 수 있는 양식으로 사는 자신의 금욕 생활을 보여줬다면 예수님은 메시아로서 자주 식탁의 모습을 드러내십니다. 그분의 행동은 주인들에 대한 호감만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 먹는 모습이 몇몇 사람에게는 스캔들을 불러일으켰고 또 이런 행위는 곁에 있는 모든 사람과 화합하시려는 모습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그런데 또 다른 것이 있어요. 즉 유다인의 율법에 대한 예수님의 그 행동은 그분 스스로 율법에 완전히 복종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 주십니다. 하지만 제자들의 행동에 대해서는 관대한 모습을 보여 주십니다. 곧그 제자들이 길을 내고 가다가 안식일임에도 불구하고 배가 고파서 매일 이삭을 뜯었을 때 다윗 왕과 그 부하들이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거룩한 빵을 먹을 수밖에 없었던 그런 일과 비교하시면서 이 제자들의 그 행위를 정당화하시는 장면입니다. 혼인잔치에 초대받은 사람들은 신랑이 함께 하는 동안은 단식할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즉 당신과 함께할 때의 그 기쁨을 아무도 빼앗을 수 없다입니다. 그분이 바로 교회의 신랑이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분의 기쁨에도 참여하지만 그분의 고통에도 우리가 참여하시길 바라시는데 이러한 고통은 가난하고 작은 이들의 고통입니다. 예수님은 보편적인 분이십니다. 또 하나 중요한 관점이 있습니다. 곧 예수님께서는 유다법이 정하고 있는 정결한 음식과 불결한 음식에 대한 구분을 없앴습니다. 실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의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불결한 것이 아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불결하다라고 하셨습니다. 이렇듯 모든 음식이 깨끗하다고 밝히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교는 음식을 불결하다고 여기지 않습니다. 단 내면에 존재하는 것에 대한 관심을 집중합니다 곧 음식 그 자체가 아니라 음식에 대한 우리의 반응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착한 일과 나쁜 일 다시 말씀드려 음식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음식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 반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주 볼수 있는 것은 음식에 대한 절제가 없는 사람이 어떻게 먹는지 얼마나 서둘러 먹고 먹어도 먹어도 채워지지 않을 것처럼 우겨 넣는 모습을 봅니다. 우리가 음식과 좋은 관계를 맺지 못한 사람이고 음식에 노예가 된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특히 안락한 사회 안에서 음식에 대한 무절제와 이로 인한 많은 질병에 만연한 상태에서 이런 음식에 대한 예수님의 규정. 에 대해서 그 가치를 재발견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나치게 폭식을 하거나 지나치게 거식을 합니다. 또 자주 쓸쓸히 혼자 먹죠. 폭식증과 거식증, 비만 등의 음식으로 인한 문제들이 발생합니다. 의학과 심리학에서는 음식에 대한 이런 악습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섭식에 문제가 발생할 때 모든 질병을 유발시킵니다. 이렇게 유발된 질병들은 자주 매우 고통스러워서 영혼과 심리 압박과 긴밀한 관계를 맺습니다. 섭생은 내면의 무엇인가를 드러냅니다. 곧 내면의 균형 혹은 무절제함을 드러내고 감사하는 능력 혹은 오만 방자한 자유권을 주장하는 모습 등을 드러내죠. 또 섭생은 가난한 이들과 음식을 나눌 줄 아는 공감 능력 혹은 자신만을 위해 모든 것을 축적하려는 이기심도 드러냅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은 참 중요해요. 곧 어떻게 음식을 먹는지 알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그 영혼 상태, 지금의 영혼 상태가 어떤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라는 것입니다. 음식을 먹는 방법에 따라서 우리 내면 상태와 우리 습관과 우리의 심리적 행동들을 드러낸 것이기 때문입니다. 고대교부들께서는 탐식을 위장의 광기라고 부르시면서 복부의 광란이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탐식은 복부의 광란입니다. 이런 속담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먹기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살기 위해서 먹는다라는 속담이요. 복부의 광란입니다. 식탐은 우리의 섭생이라는 생존의 필수적인 것과 연, 연관되어 있는 악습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주의해야 합니다. 사회적 관점에서 이를 보자면 식탐은 지구를 파괴하는 일로서 가장 위험한 악습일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고려해 본다면. 케이크 한 조각 앞에서 굴복하는 사람의 죄는 큰 위험을 처리하지 않는다고 할수 있어요. 그러나 지난 몇 세기 동안 지구의 자원을 고갈시키는 우리의 탐욕은 모든 사람의 미래를 위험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모든 것은 우리가 잘 보존하도록 맡겨졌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모든 것의 주인이 되려고 모든 것에 뛰어들었을 때, 우리는 더 이상 보호자가 아니라 착취자가 됩니다. 자. 이게 바로 큰 죄입니다. 곧 복부의 광란입니다. 그 결과, 사람들이라는 호칭을 내던져버리고 소비자들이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어요. 누군가 우리를 이런 소비자들이라는 호칭으로 부르는 것조차 우리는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누군가가 이렇게 우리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우리는 성체적인 곳 감사하는 남자와 여자들로서 감사할 줄 아는 능력을 지닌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지구를 사용하는데 조심성을 지녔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제 위험한 포식자들로 변해서 이런 식탐의 형태가 세상에 큰 피해를 입혔다는 것을 이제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셔서. 검소함의 길, 그래서 다양한 형태의 탐식의 길이 우리 삶을 지배하지 못하게 해달라고 간구합시다. 고맙습니다.